자, 그러면 오메가쓰리도 다 똑같은 제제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 등푸른 생선의 기름에서 많이 추출을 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 등푸른 생선 자체 수온이 많은데 그 수온이나 납을 잘 걸러내지 못하고 기름을 뽑았다면 우리가 캡슐을 먹을 이유가 없지요. 생선에 있는 수온보다 확실하게 수온이 더 적은지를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기름은 지글지글 많이 끓이는 순간 이미 산화가 되기 때문에 저온으로 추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확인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추출을 한 다음에 캡슐 안에 넣은 다음에도 그 캡슐 안에서 또다시 기름이 산화할 수 있기 때문에 산화가 되지 말라고 항산화제와 같은 비타민 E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야 한다는 거죠. 네 번째는 한 캡슐 안에 들어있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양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시중에 보시면, 어, 보통 일 그램이 천 밀리그램 안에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백 밀리그램이나 이백 밀리그램밖에 들어있지 않은 제제들이 많은데요. 그런 제제들로 중성지방의 수치를 줄이려면 하루에 막 열 알씩, 스무 알씩 드셔야 하거든요. 적어도 한 삼백 밀리그램 이상 들어있는 제제로 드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오메가삼 제제와 어, 이피오, 우리가 감마리놀렌산이라고 우리 약사분들이 많이 쓰시는데요. 감마리놀렌산을 드릴 때는, 그러니까 환자분들에게 처방을 하실 때는 오메가쓰리를 함께 처방하지 않으시는 경우에 잘못하면 나쁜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감마리놀렌산과 오메가가 함께 들어있는 제제나 아니면 함께 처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